아리가또.
안녕. 전 지금 어디 갈 거냐면요. 바로 로스앤젤레스입니다. 오늘 유니버설 스튜디오 갈 건데요. 으, 추워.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취소된 거 맞고 다음 기차로 바꿔줬는데 다음 기차편에 한 시간 반 뒤에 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추워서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카페에 가려고요. 진짜 지금 제가 엘에이에 도착해야 되는 시간이 출발 시간이 되어버렸어요. 정말 화가 납니다. 나 진짜 오픈런 하려고 했는데 완전 처참하게 실패했어. 진짜 영어 진짜 잘 하지도 못하는데 개빡침. 일곱 시 삼십구 분 차여서 일곱 시 한 십오 분에 도착했거든요. 근데 너무 안 오는 거예요. 십 분이 지나도 안 오니까 확인해보니까 Your ticket was cancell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음 기차표 보니까 아홉 시 반이야. 여기서 두 시간을 더 기다려야 돼. 어떡해? 나 이거 추워 뒤지겠는데 진짜. 그래서 옆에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그 사람도 그렇대요. 베이글은 일곱 시 반에 예약했거든요. 지금 열한 시 반이에요. 네 시간 지연. 네, 저는 이렇게 기차에서 내렸고 지금은 전철 타러 가려고 하고 있어요. 메트로레일 B 보이죠? 저는 거기로 갈 겁니다. 메트로.
음, 뭔지 모르겠고. Single one way.
일단 카드를 뽑았어요. 음. 여기는 엘에이 지하철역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뭔가 뉴욕보다는 깨끗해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순탄하게 가고 있어요. 여섯 시에 폐장이거든요. 가서 네 시간밖에 못 있어. 괜찮아. 이럴 줄 알고 원 플러스 원으로 한 거야.
드디어 나왔어요. 아니, 열차를 물어봐서 탔는데 이게 가다가 중간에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삼십 분 버리고 여기까지 오게 된 너무 힘들었어요. 아마 도착하면 한 세 시간도 못 볼 것 같아요. 그냥 쓱 훑어보고 그냥 대기시간 짧은 거 몇 개 타고 오려고요. 진짜 원 플러스 원 프로모션 아니었으면 진짜 망했을 것 같아요. 지하철에서 내리면 이렇게 육교가 있는데요. 이렇게 육교를 건너오면 이제 유니버설 스튜디오까지 가는 셔틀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도 왠지 다 유니버설 가는 것 같아서 그냥 따라갈게요.
이렇게 있어요.
지금 탔어요. 타서 셔틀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참 아침부터 많은 일들이 있어서 너무 피곤해요. 그렇지만 이왕 여기까지 온 거 재밌게 놀다 가야 될 것 같아서 그대로 부셔보겠습니다.
네, 도착했어요. 표를 끊고 들어가진 않은 거예요. 그냥 여기 길거리 가는 길거리예요. 이렇게 소품샵도 있고. 대박 대박. 너무 신나버려. 너무 신나버려. And then, okay, yeah, thank you so much.
이것도 받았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려 합니다.
유럽이 창피 싱글 라이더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가요. 너무 웃기다 이거. 그냥 마리오 카트 게임 하는 거였어요. Not bad. 그치만 완전 재밌지는 않았다.
저희 옆에 공사 중인데 얼마나 재밌는 걸 만들까요? 재밌겠다.
앞에 저렇게 심슨이 있어요. 너무 귀엽잖아. 죄송해요. 저 화장실 너무 급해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해리포터 성인데요. 저는 해리포터를 아직 보진 않았지만 놀러 왔어요. 짜잔. 버터 beer를 샀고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사실 한 입 먹었어요. 음.
여기는 해리포터 ride인데 가방을 가져갈 수가 없대요. 그래서 락커에다가 넣고 왔습니다. 아마 지금 저 소리 들리는 저 기구인 것 같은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놀이기구에 대한 정보는 듣고 오지 않았거든요. 보고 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뭘 타는지 저도 하나도 몰라요. 그래서 더 무서워요. 하지만 무서워봤자 떨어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If you are still too small, you must be more than
잠깐만, 막 돌아가고 이런 것 같은데? 어, 무서운 것 같은데?
이 상태는 이래요. 아, 무서워.
지금 기계 멈춤. 대박. 이런 일이 있다니. 기계 문제 있나 봐요. 저 공중에서 이러고 있어요. 어머 어머.
Attention! Ride vehicles will begin moving immediately. Please remain clear of the ride track.
멈춤. 기계 멈췄어요.
그냥 그냥 재밌었어요. 이것도 포디였어요. 근데 되게 quality가 좋은데요? 역시 미국이라서 그런가? quality가 좋았습니다.
전 여기 성 안에 들어갔다 온 거예요. 응, 응. 앞으로 한 시간이 남았는데 다음 어떤 거 탈까요? 어, 옆에 거 이십오 분이니까 바로 사볼게요. 줄 서고 있는데 뒤에 있는 손자랑 할아버지랑 small talk를 했어요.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저는 숙소 근처에 가서 밥을 먹고 체크인을 하러 갈 거예요. 지금은 지하철역 가는 중이고 그러면 식당에서 다시 켤게요.
안녕.
저도 찬영이랑 사진 찍고 싶어요. 너무 배가 고파요. 왜냐면 저 지금까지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그 버터 맥주가 전부였어요. 오늘의 메뉴는 햄버거예요. 근데 이게 얼마인지 아세요? 그릴 햄버거인데 십구 달러예요. 미쳤죠? 저 방금 되게 위험한 짓 했는데 가방 두고 이거 받으러 왔어요. 이거 진짜 위험한 건데. 다행히 가방은 무사하답니다. 응? 빵이 바삭해. 근데 빵이 바삭해서 맛있어요. 어디 가는 거야? 응? 어디 가? 자꾸 어디 가는 거야? 짜잔. 전 지금 호스텔에 도착했고요. 너무 힘들어서 누워있어요. 침대를 고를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 층 침대로 올라왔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안녕. 이렇게 암막 커튼이 칠 수 있고 불도 있고 콘센트도 있어요. 약간 여기가 그 Walk of Fame 거리여가지고 사람이 많아서 조금 시끄러운데 저는 밤귀가 어두워서 괜찮아요. 그럼 오늘 잘 쉬고 내일 아침에 다시 키겠습니다. 안녕. 잘 자요. 깜짝 놀랐죠? 아니, 아, 자기는 조금 이른 것 같아서 그래도 아직 사람들 많이 다니고 경찰도 다니고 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그냥 후딱 엘에이의 밤 거리를 조금 한번 봐보고 숙소에 돌아갈 거예요. 이곳이 카페인 거예요. 오렌지 주스. 오늘은 다 개인 밥을 먹고 나왔어요. 여기는 어제 그렇게 시끄럽고 그랬는데 아침에는 조용하네요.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가보겠습니다. 짜잔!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이거는 어제 아니고 오늘 두 번째 이틀 차입니다. 오늘 신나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전망 죽이죠. 그런 보트 타는 곳도 있어요. 닌텐도 월드도 있고. 주라식 월드로 왔어요. Waiting time이 오 분 걸린대요. 오 분. 으아, 일본에서도 못 갔단 말이에요. 만들고 있어가지고.
잠깐만. 지금 뒷자리거든요? 뒷자리인데도 불구하고 물이 이렇게 많은데? 잠깐만, 이 물이 너무 많은데? 잠깐만! 미쳤다, 미쳤다. 물이 이렇게 많이 튀었으면 마지막에 탔지.
잠깐만, 잠깐만. 이거 물이 너무 많은데요. 아, 미치겠다. 저는요, 청바지란 말이에요. 제일 무서워. 잠깐만, 다 젖었잖아.
In a few seconds, we will be entering.
아, 야, 처음부터 이걸 타는 게 아니었어. 다 젖었어.
Welcome, folks.
여러분, 혼자 오시면 무조건 single ride래요. 진짜 개꿀이야. 한 삼 분 만에 들어가는 듯. Let's go. Wow. 근데 손님이 없네요. 여기 사람들은 오픈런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오자마자 바로 탔네.
플러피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귀엽죠, 플러피. 갖고 싶지만 부피가 너무 커요. 귀여워.
That is a fantastic stunt show with live fire effects, stage combat, and
사람 진짜 많죠.
Are you ready?
Oh yeah.
Jupiter's Claim이라는데 전 이거 뭔지 몰라요.
Over there, look into the winking window and have your picture taken just like the kids in that old nineties movie Kid Show. That's what this whole place is loosely based on. Remember that one? No?
와, 뭐야? 우와, 저 비행기.
The airplane crash site set is a perfect example of a set that is all designed by Noah and Sit down to talk about the L E N and found what if the plane said dead goes on right in the big middle of it?
어, 무서워.
Because it takes just something you don't see.
진짜 디테일 장난 아니라니까요.
An actual location, like an
와, 개쩐다. 세트장 뒤편도 볼 수 있어요.
Currently streaming on Peacock
여기 테디, 테드인가?
Now, behind Ted, you're seeing offices for some of Hollywood's top writers, directors, producers.
촬영지예요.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워터월드. 이거 제가 좋아하는 쇼예요.
이번 LA 유니버셜 브이로그 여기서 끝!